아멘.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럴 일은 없지만 길을 가다가 맨홀이라는 큰 웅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라고 소리쳐야 될까요? 그리고 옆에 저 오른쪽에 있는 분들만 한번, 내가 만약에 구덩이에 빠졌고 내가 영원한 죽음에 빠진다 생각할 때 어떻게 외쳐야 될까요? 시작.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래서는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도 뭐 우리 주님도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왼편의 분들을 한번 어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작. 예, 이 정도는 돼야죠. 그 정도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저기 졸고 계신 분들도 살려주세요. 아주 깨는 거죠. 저기서 살려주세요 외치는 소리를 듣고 어때요? 오는 거죠. 출애굽기 3장 7절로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보고 듣고 알고 계시나. 우리 인생의 고통과 괴로움 속에 보고 듣고 알고 있는 그들이 주님께 부르짖어요. 어때요? 우리를 구원하도록 그 신음소리, 외통하는 소리를 하나님께서요 외면하지 않고 그 신음소리까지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중노동과 특별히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여야 할 그런 고통 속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 들으셔서 내려오셔서 그들을 건져내시며 인도하여 데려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정 속이 오늘 우리 속에 있기를 바라고요. 그런 절망과 고통과 괴로움에 있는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누구의 방법이라고요? 예, 사람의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 하나님의 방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역사예요. 참, 유월절 피를 발랐는데 그 피는요, 누구의 피를 상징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외치는 자에게 간절히 간절히 바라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구원을 이미 받으셨습니까? 예, 아직 구원을 받으셔야 됩니까?
이미 구원의 확신도 있고 또 아직 구원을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간절히 바라고 그 구원의 역사가 오늘 내게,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방법으로만 가능한데요. 여러분, 그 방법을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알아야 어때요? 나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 앞에 나를 구원해달라고 외치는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거죠. 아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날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와 간절한 소원이 되어야 하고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이 방법을 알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죽으심과 살아나심이 구원의 것을 알지만 지식으로 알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뭐가 없을까요? 예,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내가 구원받아야 할, 우리가 구원받아야 할 간절함의 소원들이 없는데, 저는 간절히 바라기를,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은 그 구원을 알 뿐 아니라 간절히 사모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그 마음으로 예배케 하기를, 예배드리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리고 알 뿐 아니라요, 믿음으로 순종하여 행하는 사람도 있대요. 믿음으로 순종하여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진짜 구원을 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 온 땅에, 그 애굽 땅에 있는 애굽의 사람들 포함하고 그 애굽 땅에 종살이한 히브리 사람들도 포함해서 그 장자를 죽이시겠다. 그들의 죄악과 죄악의 모습 때문에 그곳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특별히 장자를 죽이고 짐승의 첫 새끼를 죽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장자가 구원받고 그 백성들이 구원받는 방법들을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 방법을 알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일을 행하시기 전에요, 먼저 하나님의 계획을 뭐 하시는 분이에요? 예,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장자의 죽음 가운데, 우리 육신의 죽음 가운데 유일한 구원의 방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거예요.
어린 양을 취해다가 그 양을 대신하여 잡는 거예요. 우리의 가족, 나 자신을 대신하여 죽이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속의 죽음을. 또요, 죽을 뿐 아니라 죽음과 함께 그 피를 다 받아야 돼. 그 피를 어떻게 하라고요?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다 발라야 되고, 그 집 안에 그 밤에 그 양의 고기를, 염소의 고기를 먹을 때에 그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장자가 죽고 짐승의 첫 새끼가 죽지만, 그것이 죽음이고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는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구원하시겠다, 심판이 지나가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 유월절의 능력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유월의 은혜를 대신 죽은 대속과 피를 바르는 바름과 그 안에 그 안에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구원, 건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받으셨어요? 구원을 확신하세요? 그렇다면 그 구원에 대한 확신과 함께 내 안에 구원받은 확신의 증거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증거에 대해서 구원 받으셨습니까? 라고 할 때, 난 구원 받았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물어볼 때에 내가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증거가 이것입니다 라고 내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저 뒤에 계신 분들 구원 받으셨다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그 구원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 증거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 구원받음의 증거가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 구속, 건짐을 받았다라고 할 때도 우리 안에 이런 확신의 증거가 말하고 고백되어져야 되는데요. 그 증거가 뭐냐 라고 이야기할 때 증거는 두 가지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구원받았다, 은혜다라고 할 때 그냥 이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그 이스라엘이 구원받았다 증거라고 할 때 첫 번째 증거가 뭐냐면 양이 대신 죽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할 때에 이스라엘 구원을 위해서 양 한 마리가 그 가정을 대신하여 죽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나를 위해 대신 죽으셔야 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었으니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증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저 천국에서 살겠습니다. 이것이 증거가 아니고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게 고백하세요. 이 증거를 말할 수 없으면 나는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없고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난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나를 위해 대속해 죽으신 예수님이 죽으셨기에 구속받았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무엇의 증거가 있어야 될까요? 무엇을 증언할 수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 무엇을 증언해야 됩니까? 살면서 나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요. 옆에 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어렵지 않은데요. 우리가 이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못한다면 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건 뭐냐면 두 번째로는요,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이 발라져 있는가? 그 십자가의 보혈 안에 내가 있는가? 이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이세요? 왜 대답이 없으세요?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유월절의 사건에 있어서 양을 죽고 그 양에게 뭘 받았다고요? 피를 온전히 다 받아서 그 피를 그 집에 인방과 문설주 좌우에 발랐어요. 피가 발라짐의 역사가 있어야 돼. 이 피가 죄를 씻고 우리 죄를 덮는 역사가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나의 죄를 깨끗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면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 피가 내게 증거가 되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두 가지 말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요. 누구 앞에서나 자신 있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았습니다. 당신도 여러분도 우리 모두도 그 은혜의 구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 가운데 우리가 힘을 얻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말씀을 먹으면서 힘을 얻고 믿음의 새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눌 텐데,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으세요? 그 증거가 뭡니까? 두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대속해 죽으셨다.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죽음이 있습니다. 또요? 나를 위해 흘려지는 보혈이 있습니다. 그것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새로운 삶을 감격 가운데 삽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 마친 것 같아요. 이제 그 이후에는 짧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서 이스라엘 구원을 어떻게 이루셨는가? 첫 번째로는요, 그 죽음을 면하는 방법을 유월절 어린 양에 잡고 피를 바르고 또 그 고기를 먹는 죽음을 면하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제시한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피를 바르고 그 살을 먹을 때 구원받는 역사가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뭘 해야 될까요? 양을 잡고 그 피를 그들이 거할 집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발라야 합니다. 이 피를 발랐다는 말은 죽음과 그 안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가 우리 인생에, 우리 가정에 발라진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대신 죽으심과 함께 그 죽음의 증거의 피가 우리의 가정에, 우리 심령에 발라질 때 우리는 그 안에서요 구원받은 육체와 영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의 방법 속에 이런 이야기를 말할 수 있어요. 피를요, 인방과 문설주 좌우에는 바르라고 했어요. 그런데 문 지방에는 바르란 말이 전혀 없어요. 위에 좌우에 발랍니다. 왜 문지방에 바르란 말이 없을까요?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 그 피는 그의 가정을, 그 식구를 구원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 피를 어때요? 귀하게 여겨야 돼요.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보혈이에요. 우리의 죄를 삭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 근데 그 피를요, 우리가 하찮게 여기고 가치 없게 여긴다면 우리 신앙의 모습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밟지 말아야 돼요. 히브리서 10장 29절을 보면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무겁겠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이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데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그 보혈의 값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헛되게 만드는 내 신앙생활을 예수의 구원을, 보혈의 구원을 입었음에도 그런 모습으로 온전히 나를 구별하지 않는다면 그 보혈을 어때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헛되게 여긴 것이다. 그런 삶에는 구원의 역사가 감격이 없는 거죠. 다른 사람이 그렇게 은혜를 누리고 있음에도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무시하면 짓밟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피의 그 가치, 소중한 것들을 알고 우리의 마음에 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에게 발라져 있고 덮여져 있고 그 은혜를 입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어떤 은혜가 있어야 됩니까? 구원은 장자가 죽지 않고 멸망받지 않는 구원의 역사는요, 피가 발라진 그 가정 안에, 그 집 안에 있어야 됩니다. 피가 발라져 있어도 그 밖을 나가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그 안에 머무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안에 머무르는 것, 이것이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유월절의 사건은요, 피의 능력을, 특별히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능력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 거함으로 저주, 죽음의 저주와 심판이 또 천사가 올 때 그것을 피하게 하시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죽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바르고 그 안에서 먹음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구속의 역사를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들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하고요. 두 번째로는요, 유월절을 그러니까 피를 바르고 난 다음에 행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그 집에 머무르면서 양의 고기를 먹는 것입니다. 피가 발라진 그 집에 머물면서 뭘 먹으라고요? 성경은 양의 고기를 그 식구들이 함께 먹는 거예요.
대속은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대신하는 것과 피의 발라짐이 있어야 되고요. 또 한 가지가 더 있다면 희생한 그 고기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성만찬을 행하시면서 이 잔을 마심으로, 이 빵을 먹음으로 내가 오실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고 해요. 그래서 그 죽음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요, 야, 내가 구원받았다 라고 할 때 대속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야, 난 구원받았는데 나를 위해 죽으심의 생명의 가치가 있고, 그 피가 생명인데 피가 발라진 은혜가 있고, 그 살을 먹고 마심으로 힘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있다 라고 고백하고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를 바르는 그 집안에 거하는 사람들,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밤에 잡아놨던 그 고기를, 그 양을 삶아서 먹는 게 아니라 구워서 온 가족이 먹어야 돼. 그리고 그 아침까지 남겨진 것은 어디가 다 불살라 없애는데요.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참 큽니다. 여러분, 피에 의해서 구원받은 그들은 새 힘과 새 능력을, 에너지를 얻어야 합니다. 그 에너지가 뭡니까? 양의 고기예요. 살이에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구원받은 자라고 할 때 그 영적인 새 삶, 변화의 능력을 이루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이 주시는 음료와 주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먹고 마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 삶 자리에서 먹고 마시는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고기를 먹는 거 있었어요. 오늘 우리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리고 그 살을 먹고 마시는 성찬의 은혜를 누려야 되고요. 더불어 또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수인 음료를 공급받음으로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며 영적인 힘을 얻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피가 발라지지 않았고 그 안에 머무르지 않았던 애굽의 백성들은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애굽에는 피가, 생명이 없습니다. 피가 발라지지 않았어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쪽에서 아이고 가슴 치고 저쪽에서 아이고, 뭔 소리입니까? 예, 그 집이 멸망한 거예요. 장자가 죽었어. 한 집만이 아니라 온 집구석이 다 이제 장자가 죽음으로 생명이 끝났다라는 증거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 사건 이후에 애굽이 진짜 멸망의 길을 걷습니다.
그런데요, 피가 발라진 그 집에 모여있는 히브리인들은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말씀대로 양을 잡았어요. 피를 발랐어요. 그 은혜 가운데 그들이 살게 됐는데 그 은혜가 어떤 은혜였냐? 애굽의 백성들은 아이고 다 멸망과 심판의 길이 있지만 그들은 예비한 양고기를 먹고 내일에 행할 일들을 뭐하고 있어요? 예비하고 있는 거예요. 힘을 비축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생명을 대신하여 주고 피를 바르는 그 은혜의 공간에서 내일을 위하여 예비된 양식이 있는 곳에는요, 새해를 가기 위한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는 그런 고기를 먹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영적인 승리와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말씀의 양식과 생명의 음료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거듭날 뿐 아니라 주의 거룩한 일들을 위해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무엇이 능력이겠습니까? 죄를 이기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덮여지고 씻으신 것이라면 그분의 양식을 먹고 힘을 얻는 것이 힘이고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사모해야 돼요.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는 영의 양식을 공급받지 못해요. 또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으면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힘을 공급받지 못해요. 그래서요, 세상과 전혀 다른 삶이 아니라 똑같이 살아가는 거죠. 말씀의 양식을, 음료를 늘 공급하며 먹고 마심으로 유월절의 새로운 시작들을, 새로운 삶들을 날마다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구원받았어요. 그 다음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세 번째로는요, 그들이 나아가서 우리는 구원받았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제 애굽에 머무르지 않고 가나안으로 갈 것이다. 자기 신앙의 정체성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커밍 아웃, 작게 이야기하면요, 성의 정체성, 모습은 남자예요. 근데 속 자기 생각도 자기가 마음먹은 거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밝힐 때 커밍 아웃. 근데 이 커밍아웃은 작은 개념이라면 큰 개념에서는요, 내가 누구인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이제는 노예가 아니고 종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외치는 거, 고백하는 것이 커밍아웃이에요. 우리 스스로에게 그런 고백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유월절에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누구에게 달려갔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달려간 대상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들에게 달려가야 됩니다. 뭐라고요? 이제는 나는 더 이상 종과 노예가 아니다. 자유자다. 구원받았다. 누구에게 이야기하냐면 애굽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요. 애굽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애굽은 이제 다 멸망하고 죽음과 심판이 있는데 우리는 구원받았어. 430년 종살이를 했는데 이제 구원받았으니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라. 그럴 때에 애굽 사람들은 어떤 마음인지 모르요. 하나님의 감동하셔서 그들에게 은금 보화를 다 내어줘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그렇게 행합니다. 그 은금 보화를, 그 고백을 듣고 난 다음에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그곳으로 가라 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온갖 은금 보화를 내어줍니다. 그냥 가능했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들을 경험하고 애굽의 백성들한테 이야기할 때 다 뭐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얻게 하신 거예요. 이렇게 구원의 역사들을 고백하지 않았다면 이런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아니에요. 고백한 거예요. 구원의 역사들을 말하고 증거할 때에 애굽의 백성들은 온갖 은금 보화를 430년 동안 빌린 것이 아니라 대가로 가지고 나아가고 또 그것들을 성전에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이 사건을 경험하고 믿었던 수많은 온갖 누가 있었다고요? 온갖 잡족들이 있었대요. 그 땅에 함께 종과 노예로 살았던 사람도 있고요, 애굽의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것을 믿고 확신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함께 출애굽의 역사를 함께 이루고 나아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역사를 유월절 어린 양의 피해 그 사건의 경험과 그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렇게 얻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해서 나아갔습니다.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삶의 자리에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구원받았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 죽으시고 이 피가 내 안에 있고 피가 나를 덮음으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구원의 역사가 내게 있다. 당신에게도 있다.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정체성의 고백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에서도 내가 누구인가를 고백하고 나타냄으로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게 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부끄러워합니까? 세상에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유월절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또 그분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잇는 자들은요, 우리의 베푸신 풍성한 은혜를 늘 고백하고 찬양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 풍성함은요, 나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돌아오게 하고 구원의 역사들을 이루게 하시는 생명을 나타나게 한 줄 믿습니다.
그런 유월절의 사건이 이스라엘에게 있었던 것처럼 그 유월절의 사건을 대변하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의 사건이 우리에게도 분명하고 확신하며 그 안에서 승리를 얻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 외에 다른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더 예배하기를, 정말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참 구경꾼이 아니라 정말 은혜 아니면, 주님이 허락한 생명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